샬롬. 강한 바람과 무거운 구름이 가득한 오늘입니다. 낮에 하늘을 보니 검은 구름 사이로 푸른 하늘이 언뜻 보였습니다. 짙은 구름 위로 여전히 푸른 하늘이 있다는 사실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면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믿음으로 내다보는 우리 모든 수유중앙교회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로 많은 사람들을 먹인 사건, 흔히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죠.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유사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같은 이야기를 두 번 기록했나 하는 생각도 갖습니다. 하지만 오 절에 떡이 일곱 개가 나옵니다. 또 칠 절에는 생선 두어 마리가 나옵니다. 구 절에는 사천 명이 먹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적은 앞서 말씀드린 오병이어의 기적과 유사하지만 또 다른 형태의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대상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칠병이어의 기적은 앞선 본문의 배경이 이방 지역이었기에 그 대상도 모인 사람들도 이방 사람들이었습니다. 일 절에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먹을 것이 없는 삶이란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운 삶이지요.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먹을 양식이 없다는 것이고, 한편 영혼의 참 만족을 주는 생명의 진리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중요한 것 아니라 둘 다 중요하죠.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는 아니지만 떡이 없다면 목숨과 삶은 위태롭게 됩니다. 주님은 먹을 양식 없는 이들을 향해 기적을 베푸십니다. 근본 코로나 십구로 인해 많은 분들이 생계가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가장 큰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사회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이웃들일 텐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얼마 전 파출소에 누군가 마스크가 담긴 봉지를 남겨두고 사라졌다고 하죠. 알고 보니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이 자신도 돕고 싶은 마음에 자신이 받은 마스크 몇 장을 경찰관들을 위해 남겨두고 간 것이라 합니다. 주변을 돌아보면서 혹 우리도 도울 일이 무엇 있는지 살펴보시고 위로의 말이라도 건네주며 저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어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이 절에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말씀하십니다. 여기 불쌍히 여기노라 라는 말은 긍휼히 여기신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마음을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 안에는 창자가 녹는다, 애간장이 탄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유사한 말이 우리에게도 있죠. 단장지애. 이 고사성어는 흔히 부모의 마음을 비유할 때 사용됩니다. 유래는 이러합니다. 중국 진나라 제후인 환공이라는 사람이 계곡을 따라 유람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인이 원숭이 새끼 한 마리를 잡아옵니다. 그러자 어미 원숭이가 슬피 울어대며 한없이 따라오더라는 것이죠. 어미는 새끼를 구할 길이 없자 배전으로 뛰어들었고 결국 머리를 다쳐 죽고 말았습니다. 죽은 어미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니 창자가 토막토막 끊어져 있었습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자녀를 향한 어미의 아픔, 이를 단장지애라고 하는 것이죠. 단장지애의 마음, 먹을 것 없어 허기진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σπλαγχνίζομαι, 즉 긍휼의 마음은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일의 동기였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기 아들을 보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도 소외받고 방황하는 자들을 향해 끊임없이 발걸음을 옮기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끝까지 십자가의 모멸과 수난을 감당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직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살리고자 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 마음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주님의 이 마음 바라볼 때마다 사랑의 삶을 기어코 살아야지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됩니다. 주님의 이 애끓는 심정을 내 마음으로 삼을 때 나만 위해서, 우리 가족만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되지 하는 이웃사랑의 마음이 번져가죠. 누군가 말하기를 참다운 영성은 나만, 우리만이 아니라 너도 이웃도 바로 만이 아니라 누구누구도라는 말, 그것이 영성이라고 합니다. 이 절 삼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주님의 이 긍휼의 마음. 그런데 이에 대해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사 절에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제자들의 말을 원문에 보다 가깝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이 광야에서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누가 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이와 유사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일으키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앞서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이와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마가복음에서 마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부족한 부분을 다른 복음서와 비교할 때 좀 더 부각시킵니다. 이는 제자들을 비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통해 성경을 읽는 우리 자신의 믿음은 어떤지 돌아보게 하려는 의도이죠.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은 태도를 취한 이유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생명을 살리신 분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제자인가 하는 것은 항상 깨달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깨어져 도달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할 때 제자들은 이처럼 깨어짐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모인 무리가 이방인들이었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제자들에게는 불편했습니다. 제자들은 다수가 유대인이었기에 여전한 유대 선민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곳에 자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의 굶주림에 단장지의 마음을 갖고 있었던 데 반해 제자들은 무심했습니다. 제자들은 이처럼 예수님께서 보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듣는 것을 듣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아파하시는 것을 함께 아파하지 못하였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듯 하였지만 자신을 깨뜨리시는 주님을 닮지 못해 제자들은 깨어짐도 깨달음도 없었고 함께 아파함도 없었습니다. 주님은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를 가지고 먹이시기에 앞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리고 사천 명이 먹고도 남을 풍성한 양식을 준비해 주십니다. 이 나눔의 일을 주님은 제자들을 통해 일하게 하십니다. 육 절 하반절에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비록 지금 제자들은 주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지만 이후 그들이 해야 될 사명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현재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삶이 어려워지고 마음이 어려워지면서 때로 우리 마음이 좁아지고 근심에 눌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부족한 여건 속에 나만, 우리만, 내 가족만 하는 생각에 휩싸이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생활과 마음에 양식 없는 자들을 또한 돌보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까지도 그러하셨으니 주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실 것입니다. 이를 믿고 깨달을진대 작은 우리의 삶을 그래도 누군가와 나누며 살아가는 작은 예수, 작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깨달음의 사람들이면서 또한 나눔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흩어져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에 주님의 은총 가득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어려운 삶을 우리 모두 살아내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무거운 구름이 짙어가도 푸른 하늘은 그 너머에 밝은 햇살과 함께 있나니 세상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와 영혼이 햇빛 되신 주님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깨어짐을 통해, 나눔을 통해 나타난 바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먹을 것이 없는 자들을 먹이시는 주님, 우리도 먹여 주옵시고 광야 인생길 함께 살아가는 이웃들에게도 참다운 양식을 허락해 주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